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하루 시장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영상이 이제 마지막 영상인데요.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이제 3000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우 두 종목 다 지금 3일 연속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장기 투자를 하는 이제 마인드 정립이 되신 분들은 사실 지금의 주가는 이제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주가의 이제 하락으로 인해서 불안정성 때문에 이제 매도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막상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 그 마인드 정립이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과 같이 손을 잡고 가면 분명 슈퍼사이클에 대한 호황기라든지 이제 5G 네트워크, AI 산업, 스마트폰, 본격화되는 이제 사업을 기다린다면 분명 주가는 지금 단락의 이제 하락으로 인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분명 호황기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유동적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의 하락으로 인해서 오늘 이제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삼성전자와 이제 미국 주식을 이제 추가 매수를 했는데, 오늘 이제 영상 마지막에 삼성전자를 이제 추가 매수한 부분에 대해서 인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인증을 해드린 이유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과 같이 투자를 하고 있고 주가 하락에도 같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화면을 보시면요. 코스피. 네, 코스피가 장중에 이제 오늘 3000선이 깨지면서 2900대로 이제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상승을 하면서 3026.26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 금리 상승 압박에 대한 이제 부담감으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보시면은 17.23포인트가 오늘 빠졌고요. 장중에는 여기 보시면은 2900까지 이제 빠졌었죠. 그랬다가 이제 다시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서 상승장을 보여줬는데요. 어쨌거나 지금 3일 연속으로 주가가 이렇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늘 주가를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또 매도를 했죠. 어제와 비슷하게 계속 이제 미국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이틀 연속으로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뭐 그 모두 매도한 거를 모두 다 이제 개인이 다 매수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방어선을 지키면서 장 이제 오후 이제 한 11시 때부터 이제 조금씩 상승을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장 초반에는 이제 1% 넘게 이제 하락을 하면서 3000선 아래로 이제 떨어졌지만 밤 사이 이제 미국 뉴욕 증시가 금리 상승과 압박에 대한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이제 의장의 미온적 태도로 3일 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상을 화면을 보시면 1% 넘게 하락을 했고요. 3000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밤사이 이제 미국 뉴욕 증시가 금리 상승 압박과 제롬 파월 연준의 미온적인 태도로 3거래 연속 하락을 했다라고 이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이제 39.77포인트, 그러니까 3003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장중에는 뭐 2996까지 밀렸다가 지금 이제 3000선 다시 위로 올라갔고요. 오늘 코스피 상장 종목 중에 여기 보시면 882개 중에 이제 702개 이 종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시가총액 상위 이제 종목 대부분이 약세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이제 네, 조금 이따가 우리나라 이제 대형주 위주로 얼마큼 빠졌는지 제가 이제 같이 보여드리고요. 네, 그래서 일단 뭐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오늘 1951억 원 순매수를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은 1086억 874억 순매도를 했다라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데 있어서는 대부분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미국 보면은 뭐 다우존스, S&P 500, 뭐 나스닥 종합, 러셀 뭐 대부분 다 주가가 다 빠졌죠. 이러한 이제 영향으로 이제 빠졌고, 뭐 캐나다도 영향을 받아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뭐 브라질은 이제 조금 상승을 했지만 약간 요즘 최근 들어 지진부진하죠. 유럽 증시가 대부분 다 이제 이렇게 뭐 계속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요. 네. 세계의 이제 주요 지수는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시장 업계 이제 반도체 이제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 업계를 보시면요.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도 마이너스 4%가량 이제 빠지면서 삼성전자한테 어느 정도 이제 영향을 많이 끼쳤죠, 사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2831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계속 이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하락을 하고 있죠. 네. 이제 구성 종목, 이제 반도체 이제 필라델피아 이제 구성 종목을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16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점유율은 이제 위에서부터 한 8종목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여기 이제 첫 번째 엔비디아 보시면은 좀 큰 폭락 크게 좀 떨어졌습니다. 보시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3.39%, 다 반도체 이제 회사들이거든요. 그래서 AMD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3.85%, 그리고 이제 TSMC도 계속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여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142로 봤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115까지 벌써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 사실 삼성전자만 지금 지지부진한 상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여기는 무려 5%나 빠졌죠. 네, TSMC도 5%, 6% 거의 육박하게 이제 빠졌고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인텔은 2%, 그리고 퀄컴은 마이너스 2.93%, 그리고 브로드컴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수가 지금 반도체 시장이 어느 정도 계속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에 대한 걸 보겠는데요. 역시나 어제와 똑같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이제 다 매도를 했죠. 계속 판 것을 이제 그만큼 이제 개인이 이제 다 받쳐주고 있거든요. 우리 개인 투자자인 동학개미 운동으로 인해 이렇게 지금 받쳐주고 있어서 주가가 많이 빠지지 않고 다시 이제 어느 정도 버텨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삼성전자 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관은 진짜 계속 얄미울 정도로 계속 팔고 있죠. 지금 앞으로도 이제 계속 더 팔아서 이제 18%였나요? 아마 이 정도를 맞춰야 되는데 현재 수익금이 21%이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이제 뉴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뭐 개인, 이 대부분은 개인 투자자인 저도 오늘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영상 뒷부분에다가 이제 오늘 매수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쨌거나 지금 계속 이제 기관은 계속 팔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이제 삼성전자 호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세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 반도체 기업, 지난해 이제 4분기 디램 시장 점유율이 71% 이제 육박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화웨이나 뭐 제재 이후 이제 샤오미나 뭐 오포, 비보, 뭐 중국 스마트폰 업체가 시장 점유율 이제 확대를 위해 부품 조달이 지금 활발했던 반면에 서버 고객들은 여전히 재고 조정 중에 있고 디램 가격이 이제 하방으로 이제 압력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제 마이크론을 제외한 디램의 이제 업체 이제 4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 이제 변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제 점유율이 지금 71% 정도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 삼성과 이제 SK 하이닉스도 이제 포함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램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고, 이와 비슷한 게 이제 2017년에서 2018년에도 거의 비슷했거든요. 이러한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슈퍼사이클이 이제 하반기나 이제 내년 초에 좀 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감에 있고요. 우리는 이러한 미래의 가치로 인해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에로틱 베큐um 이제 삼성전자 주식회사를 80억 원에 이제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이번 계약은 이제 반도체 공정용 이제 건식진 이제 공펌프가 있는데요. 이것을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계약 기간은 뭐 2021년 3월 4일부터 2021년 8월 30일까지 한번 이 장비를 한번 써보겠다, 뭐 이러한 거죠. 뭐 그래서 좀 사업이 좀 삼성전자가 8월부터 좀 지금부터 해가지고 좀 잘 됐으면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지금이 바닥, 네, 연일 이제 하락했던 이제 5G 장비 일제히 반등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5G 이제 네트워크죠. 제가 이제 오늘 영상에도 찍어드렸는데 2분기부터 이제 국내 이제 통신사 수주가 본격 증가세로 이제 나타날 것으로 사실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지지부진 계속 이제 보합장세로 가고 있는데 하반기 때는 이렇게 오를 거라고는 이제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가봐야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는 이유가 국내 이제 통신사 이제 수주가 본격 이제 증가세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주파수 이제 경매 상황을 고려했을 때 뭐 인도나 유럽 그리고 삼성, 노키아 관련 수주 소식이 들어올 가능성도 지금 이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의 우려가 큰 상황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주가가 2022년까지 고점을 높이며 우상향 추세로 지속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뭐 주가는 항상 유동적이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을 할 수가 없죠. 네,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야 하지만 이 상황으로 이제 계속 가다 보면 어느 정도 좀 좋게 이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성전자의 아쉬운 소식인데요. 아쉬운 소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월 의장 발언에 이제 실망했나? 코스피 3000선이 오늘 붕괴가 됐었었죠. 네. 이제 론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가 FED 의장의 이제 발언이 이제 투자자들의 원하는 답변이 아니어서 사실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네, 급락을 하면서 이게 이제 한국 증시에도 이제 영향을 어느 정도 끼쳤죠. 네. 그러면서 이제 연준 이제 정책에 윤곽이 이제 잡히기 전까지는 이제 시장이 불안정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다고 하고요. 전날 어제였죠. 어제 이제 파월 의장은 화상으로 이제 진행된 월스트리트저널 이제 잡스 서밋에 완화된 이제 통화 정책을 상당히 이제 기간 유지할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이것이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 시장 금리의 상승세 억제로 인해서 대응 의지가 특별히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좀 이게 이제 처리가 돼야지 어느 정도 이제 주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TSMC, 네, 대만의 TSMC죠.
대만의 TSMC는 이제 미국 애리조나 이제 메가팹 투자 확대를 하면서 점점점 이제 호황기를 지금 거쳐서 계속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 삼성은 이제 아직은 제자리 걸음이라는 이제 기사가 떴습니다. 대만의 이제 TSMC가 미국의 이제 애리조나 공장 이제 투자를 3배 이상 이제 확대할 것을 이제 방안을 검토하면서 글로벌 이제 파운드리 경쟁사의 선제 투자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요. 업계 1위인 이제 대만의 TSMC는 정부가 이제 협업을 강화하면서 미국 투자 확대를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반면에 총수 부재 상태로 삼성전자는 이제 미국 내 이제 증설 후보지를 놓고 지금 최종 결정을 지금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TSMC한테는 지금 어쨌거나 지금 계속해서 이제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슈퍼 호황기를 거치기 위해서 SK 하이닉스와 동시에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소식으로는 삼성전자 파운드리 증설 실적 겹악재라고 하는데요. 새 반도체 이제 공장 건설 후보군으로 이제 추가 애리조나 뭐 두 곳으로 이제 서류 제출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이 3.5조로 이제 약간은 이제 하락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미국의 한파로 인해 이제 셧다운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실제 이제 영업이익이 약간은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이 나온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이거는 이제 1분기고 2분기, 3분기, 4분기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좀 더 지금보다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호재와 이제 아쉬운 소식을 같이 다뤄봤고요. 다음으로 오늘 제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저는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네, 매수를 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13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코덱스 미국 주식도 이제 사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이 오늘 주가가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코덱스가 미국의 1위부터 10위까지 이제 당겨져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지수를 이제 따라가는 종목 중인 하나인데요. 근데 이제 이것도 우량한 주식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게 뭐 구성 품목이 애플, 뭐 인텔, 퀄컴, 뭐 트위터, 뭐 많이 들어보니 1위부터 10위의 회사가 이제 뭉쳐있기 때문에 요 종목도 이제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주가가 거의 3% 가까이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주식시장이 흔들려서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은 무서우신가요? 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되는 것도 하나의 기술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단, 장기 투자와 명품 주식을 투자를 해야 되죠. 네.
이 전제 조건 하에 이제 투자를 하고 꿋꿋이 이제 주가의 단락에 흔들리지 않고 들고 가면 분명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제적 자유란 돈에 연연하지 않고 편안하게 내가 쓸 수 있을 만큼 이제 쓰는 게 이제 경제적 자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투자를 하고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주가의 하락은 매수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